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수학 일 다시 이 사 단원 문제 유형 일 번을 할 거예요. 카페 가면 문제 유형이 있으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쭉 풀어주면 좋겠어 선생님이. 자, 시작해보자. 자, 일 번 네모 안에 일부터 구까지 수중 각각 다른 수를 써 넣어서 식을 완성하세요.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일에서 구까지 전부 다 적어놓고 하는 게 좋아. 아니면은 선생님은 또 다른 방법을 알려줄게. 자, 일 더하기 팔 네모 네모는 팔이지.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는 팔 빼기 일이야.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는 칠이 되겠지. 응? 왜 선생님 왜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하면은 이거를 뒤로, 이거를 뒤로 넘겨서 마이너스 일로 만든 거야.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는 칠이 되니까 어떤 수를 넣으면 좋을까? 이거는 답이 여러 가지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일부터 구까지 수 중 각각 다른 수. 선생님 각각 다른 수는 뭐예요? 라고 하는 거는, 자, 여기 네모에 어, 사 또는 삼 이렇게, 아니면 오나 이 요런 식으로 다른 숫자가 들어가는 거를 각각 다른 수라고 해. 이거는 답이 여러 개니까 친구들이 이 두 개를 더해서 칠만 되면은 답이에요. 알겠죠? 똑같은 문제를 하나 더 보여줄게. 네모 안에 일부터 구까지 수 중 각각 다른 수를 써넣어 식을 완성하세요 라고 했죠. 자, 이거는 어, 다 간단해요. 하나씩 숫자를 또 넣는 방법이 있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이 네모 친구들을 뒤로 넘겨. 그럼 어떻게 되고, 그리고 삼 친구를 앞으로 넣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여기는 플러스 삼이에요. 그러면 구 빼기 삼은 네모 더하기 네모예요. 아, 친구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몰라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여기다가 숫자를 한 개씩 넣어. 알겠어? 근데 선생님은 이 문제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구 빼기 삼은 육이죠. 네모 더하기 네모는 육이래. 자, 그러면 한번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 보자. 뭐 여기는 이나 사가 되겠죠? 각각 다른 수 아니면은 어, 오 더하기 일밖에 안 되겠네. 영이 없으니까. 자, 그럼 친구들 여기다가 한 번씩 선생님이 이제 여기 나오는 숫자를 대입해 볼게. 되나 안 되나 한번 봐봐. 선생님 말이 진짜인가 아닌가.
선생님 여기는 어, 이랑 사를 넣겠어. 그러면 구 빼기 이는 뭐가 돼? 칠이죠? 칠 빼기 사는 뭐가 돼? 삼. 어떤 숫, 선생님이 적어놓은 숫자는 대입하면은 여기 네모 안에 넣어놓어 보면은 다 할 수 있는 숫자야. 알겠죠? 요런 방식이 있다라는 것만 알아도 친구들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을 거야. 선생님 어려운, 어려운 방식인데 이런 문제를 푸는데 이렇게 푸는 게 좀 빨라. 나 알고만 있어줘. 자, 이거 보자. 용준이는 빨간색 종이 네 장과 파란색 종이 다섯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여섯 장을 동생에게 주면 남은 색 종이는 몇 장입니까? 자, 이런 문제는 간단해. 식을 선생님이 뾰로롱 할 거예요. 자, 사 더하기 오 더하기 빼기 육이에요. 어떻게 나왔나 보자. 너무 작네. 자, 사는 어디서 나왔어? 빨간색 종이 더하기 파란색 종이 다섯 장. 그 중에 동생에게 여섯 장을 주었대. 빼기 육이에요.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구 빼기 육은 삼. 알겠어요? 답은 뭐라고? 삼. 또 다음 문제 보자. 서로 다른 수가 있습니다. 두 수를 더하면 십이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팔입니다. 큰 수를 구하세요. 자, 여기는 선생님 여기다가 적을게. 육 번 문제 풀이에요. 네모 더하기 네모는 십이고 큰 네모 빼기 작은 네모 하면 팔이에요. 여기서 정답은 큰 네모를 구하는 게 정답이겠죠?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너무 쉽지 않을까? 얘들아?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음, 하나씩 대입해봐. 특히 덧셈 문제보다 뺄셈 해야 돼. 알겠어요? 얘들아, 간단하게 생각해보자. 어떤 수에서 뭘 빼면 팔이 나올 수 있을까? 팔이 나올 수 있는 숫자를 생각해봐. 그러면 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십 빼기 이 하면 팔이 나오고 뭐 구 빼기 일 하면은 팔이 나오겠죠? 어? 답이 나왔네? 그러면 보자. 되나 안 되나? 구 빼기 일은 십이 되죠? 그 다음에, 아, 구 더하기 일은 십이 되죠? 구 빼기 일 하면 팔이 되죠? 그럼 큰 수는 뭘까요? 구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봐서 문제를 풀어보는 문제예요. 요런 육 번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두 개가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니 친구들이 알아줘. 자, 팔 번 보자. 올바른 식이 되도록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기호를 알맞게 써놓으세요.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친구들 되게 간단해. 선생님이 지금 이번에 낸 문제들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넣어보면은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십일이 어떻게 돼야 될까? 보자. 그냥 하나씩 넣어봐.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야. 자, 더해. 그럼 뭐가 돼? 여기는 십이 되겠죠? 어? 그럼 뭐가 돼? 자동적으로? 더하기 일 하면은 십일. 그럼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호는 더하기, 더하기. 팔 번 또 다른 문제 보고 구 번 문제 보자. 올바른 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플러스랑 마이너스 기호를 알맞게 써놓으세요. 자, 이런 문제 또 해보면은 간단해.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 모르면은 그냥 앞에 일단 넣어봐. 어, 그럼 여기는 십이 되네? 그럼 빼야 돼. 빼면 칠이 되네. 요런 문제는 선생님처럼 눈으로 보고 딱 계산이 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넣지만 안 되는 친구들은 여기다가 기호를 넣어봐야 돼요. 단 선생님 뭐라고 했어? 여기에는 뺄셈이 들어갈 수 없어. 여기는 빼기가 들어갈 수 없어. 왜? 앞에 수가 작으니까 이 앞에 문제는. 그러니 여기는 무조건 덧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혹시 몰라 뺄셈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건 알아줘야 돼, 친구들. 선생님이 사 단원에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게 뭐야? 뺄셈. 알겠죠? 뺄셈 앞자리는 커야 된다. 그걸 알아줘. 자, 다음 문제 보자. 십이 번. 일부터 구 수 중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세요. 자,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거는 뭐야? 모두. 모두 적는 거야, 이 문제는. 하나만 적는 게 아니야. 여기는 모두 적으라고 했어. 보자. 구 빼기 네모는 일보다 크대. 우리 알죠? 모무보다 크다. 이 단원 때 했던 거예요. 자, 여기를 해보자. 오 빼기 네모는 일보다 크대. 자, 그럼 친구들은 알아야 되는 게 뭐야? 일과 같으면 안 돼. 어? 알겠죠? 그리고 영이 돼도, 아이고, 아이고, 검은색을 잡는다는 게. 영이 되면은 요렇게 되니까 요것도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야 돼? 여기는 무조건 이가 나와야 돼, 최소. 제일 작은 숫자가 이가 돼야 돼. 자, 이가 될 수 있는 숫자부터 하나씩 해보자.
오 빼기 어떤 숫자 하면은 이가 돼. 자, 삼이 될 수 있겠고, 사를 하면 어떻게 돼? 일이 되죠? 안 돼. 그러면 여기 나올 수 있는 건 이와 삼, 이, 일 차례대로 적으면 돼요. 삼, 이, 일. 정답은 삼, 이, 일이에요, 친구들. 선생님이 지금 등기호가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적어놨으니까 한 번 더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십삼 번 일부터 구까지 수 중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세요. <coughs> 친구들, 이거는 어떻게 돼 있어? 정답이 어떻게 돼 있어? 어떻게 돼 있냐고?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어. 안에부터 해보자. 육 더하기 네모는 십보다 작다. 뭐라고? 여긴 십보다 작아. 자, 또 한번 해보자. 어떤 수에서 십과 십은 같으면 안 되고, 어, 십일에서 여기가 더 커지니 십이니 요것도 안 돼. 우리는 어떤 수가 됐을 때 십보다 작아야 돼. 알겠죠? 그러면 십보다 작아야 되니까 우리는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구가 될 수 있는 건 또 뭐가 돼 있을까? 삼. 음. 이를 하면 또 뭐가 돼? 팔이 되니까 이. 뭐 그 다음에 일까지니까 일. 근데 여기서 정답은 가장 큰 수를 적으라고 했어요. 가장 큰 수는 삼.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삼이에요. 알겠죠, 친구들? 또 다음 문제 보자. 이게 마지막 문제인데 선생님이 가져왔던 거 문제 유형 일 중에서 선생님이 그 카페에는 여기 식이 돼 있을 거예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선생님 힘들어서 안 갖고 왔어. 네모 더하기 네모는 네모 더하기 네모다가 아마 선생님 문제일 거예요. 자, 여기 선생님 그려놨으니까 보자. 여기에서 어떤 수를 만들어야 되나. 근데 하, 여기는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한 번만 사용해야 돼. 우리 일 학년 때 많이 했죠, 이런 문제도. 한 번만 사용해서 숫자 만드는 거. 자, 어떤 숫자가 나올 수 있을까? 뭐 한번 대충 적어볼까, 선생님이? 뭐 이하고 삼, 여기다가 사랑 오 하면은 보자. 여기는 오가 되겠고 같다고 했는데 여기 구. 얘들아, 이렇게 적으면 돼, 안 돼? 뭐가 안 돼? 요렇게 적으면 안 돼요. 왜? 여기 뭐라고 적혀있어? 등호가 같다. 우리 양옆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
그럼 어떤 숫자가 됐을까? 아! 선생님 나 정답이 보여요 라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선생님 한 번 더 보여줄게. 이런 문제도 귀찮지만 이 더하기 사는 뭐 삼 더하기 오, 이러면 팔, 여긴 육이 되니까 뭐 등호했을 때 이것도 안 돼요, 친구들. 알겠죠? 이제 선생님이 그럼 또 뭐가 돼 있을 수 있을까? 앞에 이를 그냥 그대로 놔둬. 이 더하기 오는 삼 더하기 사는 칠, 칠 등호 같다. 요거는 친구들 돼요, 안 돼요? 되죠? 양쪽 다 칠이니까. 이런 문제도 눈으로 딱 봐서 안 나오면 선생님처럼 하나하나 놔두고 숫자를 바꿔보면서 적어주는 걸 추천해. 여기 정답은 뭐라고? 이, 오, 삼, 사. 자, 선생님이 여기서 문제 유형 문제 중에 한 열아홉 문제까지 냈던 거로 기억하는데 그 중에서 비슷한 유형을 제외하고 친구들이 모를 것 같은 것만 넣어놨어. 친구들, 자, 문제 유형 이도 올릴 거니까 문제 풀어놓고 열심히 하세요. 알겠죠? 이상 끝!